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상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데스크 충북입니다. 일시적인 현상이길 바랐던 유례없는 코로나 명절 풍경이 어느덧 익숙해진 것 같기도 하죠. 가족이어도 모임 제한을 적용하고 가급적 만남을 자제해달라는 당부에 인원을 줄여 성묘에 나서는가 하면 온라인을 이용한 참배도 이뤄졌는데요. 모처럼 내린 함박눈이 아쉬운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설날 풍경 이지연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밤사이 내린 눈이 묘소마다 내려앉았습니다. 차례를 지내고 일찌감치 성묘에 나선 길. 내려앉은 눈을 털어내고 마음을 담아 상을 차립니다. 북적이지도 거창하지도 않지만 그래도 부모님 묘를 돌아보니 명절 같습니다.
아, 명절을 맞이해서 아버지, 어머니 산소에 음, 참배하러 왔습니다. 조심조심 하면서 이렇게 간소하게 잘, 잘 보내고 있습니다.
실내 봉안시설도 먼저 떠나간 가족을 찾아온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째 사전 예약제를 진행하면서 예년 같은 인파는 찾아보기 힘들지만 모처럼 만난 가족끼리 그리움을 나눴습니다.
한 회차당 육십 가족씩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삼 회차씩 진행하고 있고요. 사이사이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텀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저희가 방역 소독이라든지.
아예 출입이 막힌 국립묘지는 온라인 창구를 대안으로 찾았습니다. 현장에서 참배를 대신하고 실시간으로 온라인 플랫폼에 송출하는 방식으로 명절에 묘소를 찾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국가유공자 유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아버지가 즐겨 입으셨던 조끼를 제가 지금 입고 있어요. 다른 냄새와 섞이지 않기를 바랬는데 오늘은 그냥 탕이 같이 있어도 좋을 것 같아서 조끼를 입고 참배를 하고.
지난 추석보다 다소 강화된 인원 제한에 멀리 가지 못한 아쉬움은 하얗게 쌓인 눈으로 달랬습니다. 뭉치고 굴리고 던지고 가족끼리 만든 추억은 또 한 번 이어진 유례없는 명절을 버티는 힘이 됐습니다.
할머니 집에 어제 못 가가지고 마스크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갔는데 오랜만에 눈이 와가지고 밖에서 눈싸움하니까 너무 신나요.
이제는 일상이 되어가는 소규모 명절 나기. 거리는 둬도 마음은 그대로, 때로는 함께하며 때로는 비대면으로 따뜻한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지연입니다.
새해 들어 코로나십구 감염이 급증하면서 충북의 일월 확진 환자 수가 월간 기준 처음으로 사천 명을 넘었습니다. 충청북도에 따르면 올 일월 한 달 동안 도내 코로나십구 감염자는 사천구십사 명으로 지금까지 최다였던 지난해 십이월보다 무려 천삼백팔십오 명이 많았습니다. 특히 지난달 이십오일 하루 확진자가 처음으로 이백 명을 돌파한 이후 연일 역대 최다 기록이 경신됐습니다. 이에 따라 올 일월에만 충북 전체 누적 감염자의 사분의 일가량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충북의 백신 삼 차 접종률은 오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충주 호암지를 비롯해 제천 의림지에서도 멸종 위기종인 수달을 봤다는 목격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업용 저수지나 도심 하천이라도 일정 수준의 수질과 담수량, 풍부한 먹이만 있다면 인간과 공존할 수 있다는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얼어있는 저수지를 서성이는 까만 물체, 재빨리 물속으로 사라집니다. 다시 무트로 나와선 한참 카메라를 바라봅니다. 물이 얼기 전 유유히 자맥질하고 물고기 먹이 사냥에도 성공했습니다. 제천 의림지에서 촬영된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동물인 수달입니다.
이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이 어둠이 걷히기 전에 이 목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촬영하기는 무척 어려운 그 상황인데 그래도 좀 뭐 이삼십 분씩 기다려가지고 촬영을 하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농업용 저수지인 의림지에선 최근 이 년 사이 각종 야간 시설물 확충으로 야간 관광객이 많아졌는데 저녁 늦게 수달을 봤다는 목격담은 줄을 잇고 있습니다. 꾸준한 수질 관리와 담수량, 풍부한 먹이가 서식 여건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도심 속 농업용 저수지인 충주 호암지에서도 어미와 새끼 수달이 종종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새끼를 올려보내려고. 어머, 두 마리야. 두 마리.
도심 속 수달 발견이 더 이상 보기 드문 광경이 아니게 되면서 충주시는 팔십오억 원을 들인 호암지 음악분수와 수상 산책로 사업에 수달섬 등 서식지 보호 방안도 넣어 설계하기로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의림지의 관광자원을 확충하고 있는 제천시도 생태 환경을 고려할 방침입니다.
뭐 촬영한 거니까.
문화재청에서 기본적으로 저희 개발을 할 때 허가는 그 인문학적, 자연적 환경을 보존 유지하기 위한 전제하에서만은 개발 허가를 내주고 있습니다. 의림지 수달 가족이 어, 제천 시민분들과 관광객들에게 계속 어, 친근하게 눈에 띄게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다시 이웃이 되자며 손을 내민 수달, 인간의 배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지희입니다.
진천의 한 육용오리 농장에서 에이치 파이브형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충청북도와 진천군은 도축 출하 전 검사에서 에이치 파이브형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됨에 따라 해당 농장에 초동 방역반을 투입하고 출입을 통제하며 오리 구천삼백 마리에 대한 살처분에 나섰습니다. 또 새로운 방역대 내 쉰여덟 군데 가금류 사육 농가를 대상으로 이동 제한 등 방역 조치를 했습니다. 한편 충북에서는 지난해 십일월 팔일 음성 금왕의 메추리 농장을 시작으로 모두 다섯 개 농장에서 에이아이가 발생했습니다. 진천의 삼십 대 임신부가 위급한 상황에서 구급대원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출산했습니다. 충북소방본부는 오늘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쯤 진천군 덕산읍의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서 음성소방 구급대원들이 임신부를 도와 현장 출동 오 분 만에 무사히 아기를 받아냈다고 밝혔습니다. 출동한 구급대원들은 당시 아기 머리가 이미 절반 정도 나온 상태로 구급차로 옮길 경우 시간이 지체돼 위험할 것으로 판단해 분만 구급장비로 현장에서 출산을 도왔다고 밝혔습니다. 산모와 아기 모두 건강이 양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청주 오송 오창, 혁신도시 등 핵심 거점을 연계해 경제성장을 촉진하는 충북 혁신성장지대 조성 사업이 다음 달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충청북도가 이달 안에 수립할 혁신성장지대 종합계획에 오송 오창 등 청주권은 재생의료 클러스터, 바이오 연구개발, K-뷰티 클러스터, 방사광 가속기와 연계한 글로벌 과학도시 조성이 포함됐습니다. 진천, 음성 등 혁신도시권은 태양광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국립소방병원과 연계한 소방헬스케어 국가거점 단지 구축 등이 추진됩니다. 충주, 제천 등 북부권은 그린 바이오헬스 산업 집적지를 조성하고 천연물 산업 수송기계의 국가 거점으로 육성됩니다. 제천에서 생산한 한방 천연물 제품이 이 년째 미국 서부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제천 한방바이오 진흥재단에 따르면 여덟 개 기업들이 생산한 약초류와 볶은 우엉차, 뽕잎 분말, 본초 황기차 등 육만 육천 달러어치의 제품이 지난달 말 선적됐습니다. 지난해 칠월 이만 칠천여 달러 상당의 제품 선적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재단 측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면역력 강화에 좋은 제천의 한방 천연물 제품이 미국 서부 지역 소비자들에게 인정을 받았다며 오는 사월 로스앤젤레스와 오렌지 카운티에서 판촉 행사를 열어 판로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에 일부러 사고를 내 돈을 뜯어내려 한 삼십 대에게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청주지법 형사 이 단독 이동호 부장판사는 사기, 공갈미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 피고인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고 백이십 시간의 사회봉사와 함께 배상 신청인에게 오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피고인은 지난해 사월 청주에서 음주운전 차량에 일부러 몸을 부딪혀 사고를 낸 뒤 합의금 오백만 원을 받아냈습니다. 음성군과 괴산군의 지방세 수입이 지난해 개발 호재에 힘입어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설날인 오늘 눈과 강추위가 함께.